알려주는 유익한 정보. 산업안전보건법 제11조는 단순히 법 조항이 아니에요. 바로 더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를 만들기 위한 중요한 약속이죠. 제11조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주요 시설을 설치하고 운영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고 있어요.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. 첫째, 안전보건 교육 및 연구시설. 둘째, 작업 환경 측정 및 분석을 위한 실험실 및 장비. 셋째, 근로자 건강 증진을 위한 건강관리 및 체력 단련 시설. 넷째, 산업 변화에 따라 새롭게 필요한 재해 예방 시설이에요. 이러한 시설들은 근로자뿐만 아니라 사업주에게도 더 안전하고 건강한 작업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블로그에서 김팀장의 보험TV를 검색해보세요.